예수님이 발을 닦아주신 이유가 뭘까요?
아, 맛있다. 음, 맛있게 많이 먹거라.
네, 예수님.
이 저녁 식사가 너희들과 함께하는 마지막 식사가 되겠구나.
무슨 소리야? 내가 최고야.
내가 더 최고지.
에이, 무슨 소리야. 내가 더 최고야. 내가 바로 예수님의 일 등 제자란 말이야.
아우, 발냄새. 누가 발을 안 씻었어, 이거. 빨리 씻고 와. 난 발 씻었어. 어? 오, 예수님께서 어디 가시지?
아니, 예수님, 이 모습은 하인들이나 하고 있는 모습이잖아요.
예수님, 왜 그러세요?
어, 어, 어,
어,
어,
어, 제 발을 씻기시다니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하인처럼 제 발을 닦아주시다니요. 절대 그럴 수 없어요.
베드로야, 내가 너희들의 발을 씻겨주는 것은 너희를 사랑하기 때문이란다.
그래도 제 발은 너무 더러운걸요?
베드로야, 괜찮아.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아, 주님.
베드로야, 사랑해. 요한아, 사랑한다. 안드레야, 내가 너를 사랑해. 사랑해. 내가 너희를 사랑한단다.
와, 우리 발이 모두 깨끗해졌어. 예수님, 감사합니다.
내가 너희들의 발을 씻겨준 것이 무슨 뜻인지 알겠니? 내가 너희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너희 발을 씻겨준 거란다. 너희가 서로 사랑할 때 세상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것을 알게 된단다. 이제부터 너희도 서로서로 사랑할 수 있겠니?
네, 예수님. 저희도 서로 사랑할 거예요.
저희도 서로 사랑할게요. 하하하하.
<laughs>